최소한 우리가 뭔가 상승으로 어떤 전환을 되기 위한 가장 전제 조건, 그러니까 이게 된다라고 해서 상승이 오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상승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뭔가 논해 보려면 이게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바로 뭐냐? 안녕하세요. 리치고팀의 김기원입니다. 자, 지금 부동산 시장에 뭔가 좀 변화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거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현재 부동산 시장은 대세 하락을 하는 중이고 최소한 우리가 뭔가 상승으로 어떤 전환을 되기 위한 가장 전제 조건, 그러니까 이게 된다라고 해서 상승이 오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상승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뭔가 논해 보려면 이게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바로 뭐냐? 그건 바로 전세 시장의 안정입니다. 그래서 전세 시장이 안정권에 들어가고 좀 상승을 좀 해야, 그래야 전세가격이 상승으로 한참 올라가고 그러면서 전세가격이 올라가니까 갭이 가까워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매매 시장이 대세 상승으로 돌아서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뭔가 전세 시장에 저는 변화의 조짐이 머지않아, 그 이제 경기 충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아무튼 전세 시장이 지금 뭔가 긍정적인 지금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걸 데이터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모든 지역을 다 다룰 수는 없으니까 서울만 먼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서울을 보시면 지금 전세 수급 요 막대 그래프가 여전히, 여전히 안 좋죠. 예, 여전히 지금 이제 가장 최신 데이터인 4월 23일 기준으로도 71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전세 수급이 여전히 안 좋아요. 즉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작다라는 거예요. 즉 공급이 많아요. 이 데이터를 보면은 아, 이거 전세 시장 이거 상승 이거 아직 멀었나? 뭔가 안정화되기 멀었나? 방향은 좀 좋아지고 있지만, 근데 저는 수급 데이터를 놓고 보면 그런데 거래량이랑 그 다음에 매물 데이터를 봤을 때는 아, 뭔가 경기 충격만 없다라면 머지않아 한 몇 달 내로, 한 6개월 내로 전세 시장이 좀 안정화될 수 있겠다라는 게 데이터로 보여지는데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좀 드리냐면, 자, 실거래 가격으로 들어가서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제 수도권 뭐 비슷하긴 한데 수도권을 좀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수도권의 매매 시장의 거래량은 여전히 평균보다 굉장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매 시장의 에너지가 워낙 안 좋다가 조금 반등이 들어왔지만 여전히 지금 분위기가 안 좋은데 이게 전세 시장은 달라요. 자, 전세 시장 보겠습니다. 어떻죠? 전세는요, <laughs> 여러분들 역사상 최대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지금 전세 데이터는 2011년 이후로 지금 공개가 됐는데, 자, 보신 것처럼 어때요? 전세는 거래가 사상 최대 거래량이 터졌어요. 즉 무슨 얘기예요? 사람들이 그만큼 전세를 지금 많이 찾는다라는 겁니다. 왜? 아시죠? 매매 가격보다 더 많이 떨어진 게 전세 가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람들이 많이 찾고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지금 늘었어요. 지금 역사상 최대고요.
자, 그런데 자, 우리가 리치고 앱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거래를 보시면 여기서 우리가 매물을 추이를 알 수가 있는데, 요게 지금 전세 매물 추이예요. 요 파란색 선. 매물이 어때요? 작년 22년 연말에 8만 5천 개였는데 지금 얼마냐면요, 6만 2천 개. 2만 개 이상 줄었습니다. 딱 봐도 이제 굉장히 많이 줄어서 보이죠? 근데 거래량이 늘어나요. 매물은 줄고, 매물은 줄어드는데 거래량이 크게 터진다는 건 뭐예요? 그쵸? 이 매물을 다 지금 소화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서울에 지금 신규 공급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자, 그렇다면 이거 전세시장 이거 이 상태로 몇 개월 더 지속된다면 전세시장이 이제는 안정화될 수 있겠다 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무슨 다시 매매시장 상승이 갈 거냐, 그거는 절대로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도 전세가 급락을 했다가 전세는 계속 올랐습니다. 매매가가 계속 떨어지는 동안. 예, 그래도 매매가격이 못 올랐단 말이에요. 2013년 말이나 돼서 올랐단 말이에요. 전세 가격이 2009년부터 2009년, 10년, 11년, 12년, 13년, 5년을 올랐는데도 매매가는 2009년에 잠깐 반등 나왔다가 2010년, 11년, 12년, 13년 내내 떨어졌다. 하지만 최소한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되는 첫 번째 전제 조건은 바로 전세 시장의 안정이다라는 거고, 그런 긍정적인 뭔가 변화의 흐름이 이 거래량 데이터와 매물량 데이터로 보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전세 시장은 좀, 뭔가 지금 안정되는 분위기고 많은 사람들이 찾으니까 거래가 이렇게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매매는 거의 찾지 않고, 전세 쪽을 많이 찾고 있구나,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절대 섣불리 내 집 마련을 하거나 부동산 대세 상승에 대한 이런 희망회로를 돌려서 그럴 때가 아니니까 조금 더 기다리세요. 조금 더 기다리시면은 절호의 기회가 더 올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제 무릎 밑에가 되면은 제가 또 말씀 드릴 때가 또 올 겁니다. 그때까지 좀 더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게 참 우리가 요즘같이 힘든 시절에 우리가 10년 동안, 만약에 여러분들이 10년 동안 한 2억을 모을 수 있어요. 아니면 최소한 1억이라도 모을 수 있어요. 이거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쉽지 않을걸요? 웬만해서는 10년 동안 1억, 2억 모으기 힘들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제가 그걸 만들어 드릴 수 있으면 어때요? 내가 10년 사이에 1억이나 2억 제가 벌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다. 어떨 것 같아요? 너무 좋겠죠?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부동산은요, 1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절호의 매수기회가 옵니다. 무릎 밑에서, 특히 발목 밑에서 살 때가 와요. 자, 그때 사면은 1억 싸게 1억만 싸게 살까요? 2억만 싸게 살까요? 비싼 동네는 몇 억을 싸게 살 겁니다. 그런 거예요. 내가 10년을 내가 꾸준하게 모아도 1억, 2억 모으기가 힘든데 내가 부동산 1억, 2억 싸게 산다라는 건 뭐예요? 10년 안에 무조건 온다니까요. 참으시면 됩니다. 그럼 그냥 내가 그 돈 버는 거예요, 여러분들. 싸게 사는 것만으로도.
제발 여러분들 이런 뇌피셜에 흔들리셔가지고 절대 이런 지금 같은 시기에 부동산을 매수하는 우를 범하지 마시고요. 당분간은 좀 진득하게 좀 꾸준하게 그냥 안정적인 예금이나 이런 거 하시면서 돈을 좀 모아 가시고 결정적 기회를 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